안녕하세요. 영국 워킹홀리데이로 런던에서 생활하고 있는 쏘망입니다. 작년에 맨 첫 번째 집에서 찍은 영상 이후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아서 찍는 영상은 처음이라서 무척이나 어색한데요. 저도 모르겠어요. 일상 영상 찍을 때는 옆에 누가 있어서 그런가? 되게 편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혼자서 방에서 카메라 켜고 막 이것저것 만져가지고 구도 맞추고 막 하니까 되게 맨 처음에 영상 찍었을 때 그 마음이에요. 어쨌든 그래도 한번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공유할 이야기는 러쉬 인터뷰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저는 한국에서부터 영국에 오면은 러쉬나 부츠에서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어요. 화장품에 관심이 많기도 했고 둘 다 영국 브랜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험해보면 좋지 않을까 해가지고 항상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러쉬는 다른 서비스직이랑 비슷하게 맨 처음에 서류 지원을 하고요. 그다음에 인터뷰를 보고 그다음에 트라이얼을 한 다음에 그다음 출근 이렇게 되는데요. 처음에 서류 지원을 할 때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러쉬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지원을 하거나 아니면은 페이스북 홈페이지를 보고 또 온라인 지원을 하거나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러쉬 공식 홈페이지를 우선 즐겨찾기를 해놓고 보거나 페이스북은 이제 러쉬 매장마다 매장 홈페이지가 있어요. 매장 페이스북 페이지. 그래서 저는 이제 런던에 있는 페이지들을 다 팔로우를 해놓은 다음에 어, 수시로 체크를 해서 사람을 구하나 확인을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이제 보니까 거의 다 열 몇 시간 아니면 스무 시간 이렇게 파트타임만 구하더라고요. 그래서 파트타임 지원을 안 하다가 이번에 옥스포드 스트리트 제일 큰 매장에서 크리스마스 temper로 시즌 스태프를 뽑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거기는 풀타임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제 서류 지원을 했고요. 서류 지원을 할 때도 커버 레터에 나는 삼십오 시간 이상을 하고 싶다라고 지원을 했었어요. 제가 예전부터 계속 인터뷰에 대한 거는 뭐 블로그도 찾아보고 뭐 유튜브도 찾아보고 했는데 한국분이 일해서, 한국분이 일하셨던 분은 이제 제가 딱 한 분 봤고요. 그 블로그를 통해서. 그래서 그분한테 뭐 물어보기도 했었는데, 그리고 페이스북에서는 이제 영국 워킹홀리데이 홈페이지에서 댓글 단 거를 보고 좀 도움을 받았어요. 어떤 분이 러쉬 인터뷰를 가서 뭐 이걸 했고 저걸 했고 이런 걸 남겨주셔가지고 인터뷰 가기 전에 그런 것도 찾아보고, 어, 유튜브 같은 경우는 한국분이 올리신 건 제가 못 봤고 외국인이 몇 명 이렇게 올린 거를 봤어요. 인터뷰에서 뭘 했는지. 그래서 봤는데 그룹 인터뷰를 한다는 거는 저도 알긴 했고, 그리고 많은 사람이 온다는 것도 알긴 알았어요.
그래서 뭐 어느 정도 공부를 많이 하고 갔는데 정말 사람이 많더라고요. 갔는데 처음부터 좀 막 되게 긴장된 게 그 매장 앞에 서 있었어요. 사람들이 줄 서가지고. 왜냐면 이제 매장이 끝났지만 그 시간에 맞춰서 들어오게끔 하려고 매장 밖에서 서 있었는데 진짜 앞 뒤로 다 영국 발음이 막 들리는 거예요. 다 영국 사람인 것 같고 진짜 영어 다 잘하고 너무 빨리 하고. 그래서 내가 여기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 정말 고민을 하면서 이제 줄을 서 있었죠. 그러고 나서 들어갔고, 들어가면서 이제 이름 체크한 다음에 들어간 다음에 그 색깔별로 여기 이렇게 이름표를 줘요. 다섯 가지 색깔이 있었는데 그게 그룹이에요. 그래서 그룹별로 색깔을 붙인 다음에 어, 너네 너무 여기 와서 환영하고 뭐 너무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 우리는 다섯 가지 액티비티를 할 거야 하고 다섯 그룹으로 나뉘어졌어요. 네, 저희 그룹에는 열 명이 있었으니까 최소 그러니까 오십 명 정도 됐던 거죠, 인원이. 정말 많았어요. 그룹마다 한 명이었나? 두 명이었나? 이렇게 매니저는 아니고 하여간 그 러쉬에서 일하시는 분들을 따라서 활동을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맨 첫 번째 활동은 뭐였냐면 이제 크리스마스 시즌 템퍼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선물을 사러 많이 오겠죠? 그래서 선물에 관한 그런 액티비티였어요. 처음에 세 명, 세 명, 세 명, 두 명? 이렇게 하면 열 명인가요? 약간 그렇게 그 그룹 안에서도 또 그룹을 나눠요. 그런 다음에 뭐 사진을 보여줘요. 유명한 사람들 사진들. 그래서 뭐 저희 조, 저희 그룹은 이제 엠마 왓슨 사진이었어요. 그 사진을 보고 너네가 open question을 만들어라. 질문을 만드는 거예요. 그 손님한테 이제 뭐 엠마 왓슨이면은 저희는 누구를 위한 선물이야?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니까 막 yes or no, 그러니까 예 아니면 아니오로 대답하는 질문을 하면 안 되고 무조건 뭐 what, how, 아, 그다음에 where, when 막 이렇게 손님으로부터 이끌어가는, 손님이 나한테 최대한 정보를 주게끔 만드는 그런 질문을 해야 했어요. 그래서 그 질문을 세 개씩 만드는 거였어요, 그룹에서. 그래서 저희는 이제 또 세 명이서 처음 봤으니까 막 얘기를 하는데 두 명이 진짜 말이 너무 빠르고 진짜 막 잘 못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의견을 막 내기도 했지만 잘 안 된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laughs> 처음부터. 아, 그래서 어, 시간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선물, 실제로 선물들이 이렇게 포, 박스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보면서 여기에 뭐가 들었는지 보고, 아, 그럼 우리 이 선물을 얘한테 주자고 하자. 어떻게 하자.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였어요. 그렇게 조별로 얘기를 끝나고 발표를 해요. 조끼, 조별로. 저희가 세 명이었잖아요. 그럼 또 한 명씩 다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질문이 세 개였잖아요. 근데 앞에서 다 말을 해버린 거예요. 저도 이해해요. 왜냐면 여기서 경쟁이잖아요. 다 내가 뽑혀야 되고 내가 잘 보여야 되고 나도 뭐 한마디라도 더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했는데 이제 둘이서 말을 했어요. 앞에서 말을 했어요. 어, 우리는 엠마 왓슨이었고 어, 남자친구 뭐 론한테 준다고 하는 선, 어, 론한테 선물을 준다고 했어. 그래서 뭐 왜 선물을 주냐고 했고, 왜냐면 뭐 크리스마스도 있지만 뭐 우리만의 기념일이야 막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래서 막 아, 어떻게 했고 어떻게 했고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마지막 차례가 된 거죠. 저는 이제 처음부터 느꼈어요. 어, 내가 말할 게 왠지 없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 그 생각이 탁 들었어요. 그래서 둘이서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저는 마지막이었어요. 정리를 했죠. 그래서 우리 조는 이 세 가지 질문이었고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대답은 이거였어. 이렇게 말을 했어요. 어떻게든 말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렇게 첫 번째 액티비티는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장소로 옮겼죠. 그러니까 매장이 삼 층이거든요. 세 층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크기 때문에 다섯 그룹이 계속 이렇게 시간마다 한 장소에 가서 액티비티를 하고 바꾸고 막 이렇게 하는 거였어요. 그 다음에 이제 러쉬에서 향수도 팔거든요. 그래서 향수에 관한 그런 활동이었어요. 저는 근데 러쉬 향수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고 무슨 향이 있는지도 모르고 그 전날에 공부를 해가긴 했지만 제품이 워낙 많아야죠. 이게 기억이 잘 나진 않았어요. 그래서 갔는데 이제 그 향마다 이렇게 종이가 있었어요. 가방? 아니 쇼핑백 조그만 백 있잖아요. 거기에 종이가 들어있었고 처음에 설명을 해줬죠. 여기에 니네가 향을 이렇게 하나씩 뽑아서 향을 맡아본 다음에 이제 너네는 홀리데이를 간 거야. 휴가를 간 거야. 그래서 너네가 이 향을 딱 맡고 이 향에 대한 거를 떠올려서 표현을 해봐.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장소, 그러니까 눈을 감고 사람들이 딱 들었을 때 아, 이 향기면은 어, 이 정도의 휴가가 됐겠다. 이렇게 한, 이렇게 예상하게끔 만드는 어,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뭐 따뜻한 향도 있고 막 그런 거였는데 저희 여기서도 또 그룹을 나눴죠. 그룹은 계속 다른 그룹이에요. 그 그룹 나눴는데 저희는 약간 시트러스한 그 되게 상큼한 향이 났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끼리 우리 그때 세 명이었나 네 명이었나 네 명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얘기를 하는데 뭐 한 명씩 또 막 얘기를 하죠. 조에서 막. 근데 이번에는 좀 약간 차분해서 저도 얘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어, 장소가 어디였지? 제가 처음 듣는 데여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하여간 거기가 되게 아, 아, 기억났어. 캐리비안. 캐리비안 쪽이었어요. 아, 거기에 가, 우리는 거기에 간 거야. 그래서 얘기를 했죠. 그럼 우리 넷은 원래 친구였다고 하자. 우리 친구였는데 우리가 예전에도 여행을 여기로 왔다고 하자. 그래서 다음에도, 아, 이번에 또 우리가 시간이 맞아가지고 또 왔다고 하자. 그래서 우리는 되게 누워가지고 편안한 그런 휴가를 보내고 있는 거야. 여유. 여유를 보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뭐 칵테일도 지금 마시고 있는 거지. 한 명씩. 뭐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 막 이런 약간 되게 표현할 수 있는 단어들을 많이 쓰라고 했어요. 형용사라든지 막 이렇게 딱 했을 때 생각날 수 있는 그런 단어.
아, 그래서 일부러 저는 막 색깔을 얘기를 했죠. 칵테일도 우리가 다 다른 색깔을 마시고 있다고 하자 이러면서. 그리고 뭐 또 다른 사람들이랑 다 얘기해가지고 뭐 해가 되게 강렬하게 떠있고 우리는 되게 거기에는 오렌지 나무도 열려있어. 그래서 오렌지가 방울방울 달려있어. 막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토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또 발표를 하죠. 조끼리 발표를 해요. 그래서 뭐 이쪽 발표하고 이쪽 발표하고 이쪽 발표하고, 저는 그때는 마지막이 아니었어요. 한 세 번째? 세 번째였어요. 근데 이제 자기 그 토론을 할 때도 자기 의견이 있잖아요. 근데 남들 것도 듣지만 자기 얘기를 했으면은 이제 자기 게 더 생각이 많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에서도 이제 자기 것만 얘기를 한 거예요. 우리는 이랬고 이랬고 이랬어. 그래서 저도 여기서는 이제 생각났던 게 많고 얘기했던 게 많으니까 딱 제 차례가 됐을 때 얘기를 했죠. 그래서 막 빨간색, 뭐 우리는 그래서 다 다른 칵테일을 마시고 있어. 다른 색깔이야. 뭐 빨간색, 얘는 빨간색을 마시고 얘는 파란색을 마시고 막 이렇게 마셔 마셔 하니까, 근데 그 색깔을 얘기했을 때 되게 어, 그 듣, 듣는 분들이 음 약간 이런 이런 그런 이런 뭐라 해야 돼, 이렇게 막 어 그래 괜찮은데? 라는 그런 느낌을 제가 딱 받았죠. 그래서 아, 이번 건 좀 괜찮다. 이번 건 나는 조금 괜찮게 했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게 끝나고 아, 세 번째는 또 뭘 했냐면 러쉬의 마사지 바라고 있어요. 마사지 바가 약간 비누같이 생겼는데 이걸로 이렇게 팔이나 뭐 목이나 마사지 하면은 그게 녹으면서 오일로 변하면서 이렇게 부드럽게 마사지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처음에 마사지, 마사지 바가 뭔지 몰랐는데 인터뷰를 찾아보다가 마사지 바를 알게 되었어요. 너네가 그때 아, 아마 페이스북에 남겨주신 분 글을 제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주에 전전날인가 하여간 러쉬 매장을 갔었어요. 왜냐면 마사지 바를 보여달라고 하면은 이제 직원분이 어떻게 하는지 저한테 당연히 시연을 해주실 것이고, 그럼 저도 이제 좀 인터뷰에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매장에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한 분이 막 이렇게 내가 제가 어, 나 마사지 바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음, 그래서 궁금해서 왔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뭐 향기 뭐 좋아해? 하면서 하나를 골라줬죠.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제 팔에 해줬어요. 완전 좋았어요. 완전 완전 편안하고 막 그때 일 끝나고 갔을 때였던 것 갔을 그때 일 끝나고 갔을 때였거든요. 진짜 잠들 뻔했어요. 그 정도로 <laughs> 되게 좋았는데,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걸 보면서 유, 유심히 봤죠. 어, 이 사람이 어떻게 하나. 왜냐면 내가 인터뷰에서 이걸 똑같이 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하나 보고 어떻게 무슨 말을 하나 듣고 그럼 나도 대답하고 막 이러면서. 그래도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저는 샀죠. <laughs> 아, 그러면서 사면서 이제 저는 그분한테 얘기를 했어요. 어, 근데 나 사실 이번 주에 인터뷰 봐. 그래서 그냥 좀 팁 같은 거 얻으려고 왔어. 마사지 바도 궁금하고. 그래서 그분이 아, 진짜 뭐 잘 됐다. 그래 내가 지금 느낌을 받았는데 너 될 것 같아. 막 하면서 막 좋은 말들을 해주셨죠. 그래서 마사지 바에 대한 개념이랑 어떻게 하는지를 알고 갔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 좀 쉬웠어요. 쭉 앉아서 마사지 바 중간중간 있고 dusting powder도 중간중간 있고, 그분들이 이제 이번 거는 뭐 너네 보고 뭘 하라는 게 아니야. 아니야. 뭘 하라는 거긴 <laughs> 하라는 거지. 그러니까 뭐 얘기를 만들어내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마사지 바 상대방한테 해주면서 너네가 하고 싶은 얘기들 잘 해봐. 뭐 이런 얘기였어요. 두 명씩 짝지어가지고 그냥 너네 궁금한 얘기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져봐 이거였어요. 그래서 또 하는데 저랑 제 짝꿍은 그거를 또 저희는 손님이랑 직원으로 해봐로 둘 다 이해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둘 다 그냥 뭐 해주면서 어 이거는 되게 어디에 좋고 어디에 좋고 그래 막 하면서 시연을 했죠. 이제 두 명씩 말을 하는데 그 마사지를 하면서 상대방에 대해서 알았던 거를 말해주라는 거예요. 상대방 소개를 해봐라. 근데 우리는 이제 우리 <laughs> 소개 안 했거든. 우리 얘기 안 했었거든요. 우리는 막 진짜 손님이랑 직원인 것처럼 했으니까 맨 마지막 그 맨 마지막 차례였는데 보면서도 계속 어떡하지 속으로 어떡하지? 나 뭐, 뭐 얘기해야 되지? 얘 뭐였지? 막 이름도 저는 순간 기억도 안 나는 거예요. 욕실에서 누가 나왔어요. 아 그래서 어 이제 발표를 하는데 제 그 저 짝꿍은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를 맨 처음에 자기소개할 때 들어가지고 그거를 말하더라고요. 뭐 소피아는 뭐 유튜브도 하고 있고 한국에서 왔고 막 하면서 얘기를 잘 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떡하지 하고 나도 이제 이름을 말을 해야 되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났으니까 그래서 저는 my friend라고 했어요. <laughs> 어, 내 친구는 <laughs> 내 친구는 어, 뭐 말했지? 아 근데 제가 이거 해주면서 손톱, 너 손톱 되게 예쁘다 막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그래서 손톱 되게 예쁜 손톱을 가지고 있고 근데 뭐 자기가 한 건 아니래 하하 막 하면서 대충 잘 그냥 얼버무리, <laughs> 얼버무리진 않았고 잘 넘어갔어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기본을 생각하면서 말을 했어요. 그리고 이거 마사지바 할 때 뭐든 뭐든 할 때 한 가지 팁이 그 데모를 하면은 그냥 손에 이렇게 찌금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팔까지 되게 크게 하는 걸 좋아해요. 많이 이렇게 터치하는 걸. 그래서 마사지 발 할 때도 여기까지 쭉 그냥 다 만지고, 그리고 bath bomb이나 이런 거 할 때도 그냥 쭉 손으로 이렇게 다 만지고, 크게 크게 그냥, 그냥 하세요. 그냥 제가 다른 영상을 봤을 때도 그 외국인이 그냥 go for it 이렇게 했거든요. 진짜 그냥 하세요. 그냥 무조건 하세요. <laughs> 적극적인 성격이 아니어다, 아니더라도 어차피 일을 하면은 그 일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뭐 즐기는 거다 하고 제가 진짜 직원인 것처럼 하고 그냥 크게 크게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세 개를 끝냈고, 그 다음 네 번째는 bath bomb을 빼놓을 수 없겠죠. 그래서 이제 거기서 또 그룹을 나눈 다음에 앞에 세면대가 있었어요. 설명을 하면서 데모를 직접 해라 이거였어요. 너네가 bath bomb 아무거나 골라서 뭐 그냥 안에 있는 성분은 중요하지가 않아. 어차피 모르니까. 근데 이제 거기에 어차피 다 써있거든요. 그 라벨에. 그걸 보면서 말해도 좋고 어떻게 얘기를 하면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고 얘기를 해보고 데모를 해봐라 이거였어요. 그래서 저희는 인터갈락틱을 골랐어요. 그게 되게 그 한국에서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파란색에 반짝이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색깔 나오고 페북에도 막 떠가지고 우주 같다 막 그런 bath bomb인데 그걸 저희가 골랐어요. 이건 이제 할 게 많을 것 같으니까. 그리고 제가 인터뷰 전에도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갔었거든요. 뭐 사람들이 어떻게 리뷰를 썼는지 봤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좀 그 지식이 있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성분도 보고, 그리고 이제 할 때 딱 떨어뜨리죠. 막 보통 막 카운트다운 하면서 쓰리, 투, 원, 와 하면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경우도 있고, 꼭 그렇게 안 해도 되고, 뭐 그냥 떨어뜨린 다음에 막 이렇게 퍼진다 막 이러면서 설명해 주는 것도 있고 한데, 그건 이제 본인 나름이고, 저희도 했는데 저희는 이제 딱 한 다음에 이제 막 색깔이 엄청 막 퍼지잖아요. 그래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페퍼민트 오일이랑 그 자몽 오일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페퍼민트 오일이 되게 상쾌하냐, 되게 refreshing하고 막 그런 시원한 느낌을 주면서 되게 막 uplifting 그런 효과를 준다 이런 거 얘기하고, 이제 저도 막, 막 할 말들이 떨어져 가니까 그냥 막 얘기했죠. Imagine, 상상해봐. 우리가 지금 우주에 있는 거야. 너네가 이걸 하고서 목욕을 하면 진짜 내가 우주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될 거야. 막 이런 <laughs> 얘기를 했죠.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으로 했던 것도 bath bomb이었어요. 그때는 다섯 명은 손님, 다섯 명은 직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 역할극을 하는 거죠. 손님들은 그냥 돌아다니면서 뭐 봐라. 그리고 직원들은 손님들이 이제 돌아다니니까 가서 뭐 물어보고 진짜 손님인 것처럼 대화하면서 데모를 해줘라 이런 거였어요. 그래서 거기에는 이제 bath bomb도 있고 버블 바도 있고 뭐 샤워하는 제품도 있고 이렇게 있었어요. 제가 처음에 직원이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면 무조건 가야 돼요. 무조건 다 가야 돼요. 가서 Hello, how are you? 뭐 이렇게 물어보고, 맨 처음에 how are you가 제일 쉬우니까 뭐 오늘 어때? 뭐 너 찾고 있는 거 있니? 이렇게 물어보고, 그러니까 질문을 해서 손님이랑 이제 대화를 시작한 다음에 그럼 손님이 이제 뭐 물어본단 말이에요. 어, 이거 뭐야? 어떻게 쓰는 거야? 하면은 어, 그럼 한번 보여줄게. 그래서 또 해줘요. 말만 하면 안 돼요. 해줘야 돼요. 물 다 묻히고 막 이렇게 막 다 묻혔어. 근데 그 걔도 잠시 당황했지만 뭐 어떡할 거예요. <laughs> 그리고 걔가 막 어, 나 이거 정말 사야겠다 이렇게 막 말을 해줬죠. 그거를 이제 지켜보고 있고 중간중간 쓰고 있고, 그럼 저는 그냥 이제 무조건 적극적으로 하는 거를 보여줬죠. 계속 그렇게 했죠. 그러면서 뭐 휴지로도 이렇게 닦아주고 뭐 이거는 이래서 좋아 막 잘 모르지만 그냥 대충 웃으면서 잘 얘기하고 이런 거를 보여줬죠. 이렇게 다섯 개가 끝났어요. 진짜 많죠? 그래서 인터뷰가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됐어요. 진짜 길었어요. 근데 이제 시간은 빨리빨리 가긴 했어요. 왜냐면 계속 생각을 해야 되고 말을 해야 되고 막 하니까 빨리 지나가긴 했는데 어, 그랬어요. 그리고 또 준비할 거는 중간중간 기다릴 동안 이제 다른 팀이 안 끝났으면 잠시 기다릴 틈이 있어요. 그때 이제 물어보거든요. 그럼 우리 뭐 시간 남았는데 각자 러쉬에 대해서 좋은 점 하나씩 말해볼까? 하면서 이제 돌아가면서 말을 했어요. 그럼 이제 나는 러쉬 들어가면은 향기가 너무 좋고 막 분위기도 너무 활기차고 그래서 그게 나는 러쉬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러쉬는 핸드메이드고 재료도 되게, 어, 신선한 재료로 만들잖아 이런 얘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한 가지씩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전에 러쉬라는 그 브랜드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가셔야 돼요. 저는 러쉬에 대해서 저도 그렇게 많이 몰랐어요. 그래서 그 전에 막 러쉬 홈페이지 들어가서 뭐 이 회사는 어떤 거를 되게 내세우고 있고 동물 실험을 안 한다는 것도 되게 러쉬의 그런 큰 그 그거잖아요. 큰 정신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고, 무조건 러쉬에 대해서는, 러쉬에 대해서 좋아하는 점을 하나씩 알고 가야 되고, 회사에 대해서도 좀 알고 가야 돼요. 저는 이제 영어로도 보고 한국말로도 보고, 왜냐면 영어로만 봐서는 이해가 되게 오래 걸리니까 한국말로도 보고 어떻게 이 얘기를 이 얘기로 해야 되나 바꿔야 되나 이러면서 계속 비교하면서도 봤고, 그래서 저는 그때 뭘 얘기를 했냐면, 러쉬의 이런 정신이 너무 좋은데 러쉬는 항상 이거를 퍼뜨리려고 노력하는 게 나는 되게 보기가 좋아. 왜냐면 이런 좋은 것들이 퍼뜨려지면 사람들도 이것에 대해서 잘 알게 되고 몰랐던 사람들도 알게 되잖아. 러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캠페인들을 많이 함으로써 해시태그도 하고 Instagram에 올라오고 이렇게 그걸 되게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하는 게 나는 되게 인상적으로 느껴졌다라고 생각을 했죠. 아니, 라고 말을 했죠. 근데 듣는 사람들도 음, 맞는데 thank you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고맙다고. 그래서 아, 잘 말했다. 이번에도 좀 내가 했다라고 <laughs> 생각을 했었죠. 어쨌든 이렇게 다섯 개 활동이 끝났는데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팁을 말씀드리자면, 맨 첫 번째는 러쉬 제품에 대해서는 조금은 알고 가자. 다는 몰라도 돼요. 다는 너무 많아요. 저도 지금 몰라요. 일하면서도 몰라요. 그러니까 아, 저 일주일밖에 안 됐습니다. <laughs> 내가 좋아하는 제품 한 가지. 안 써봤어도 하나를 정하세요. 물어볼 수도 있거든요. 물론 제 인터뷰에서는 뭐 제품에 대해서 좋아, 딱 제품 한 가지를 꼽아서 말해라 이런 건 없었지만, 그래도 뭐 러쉬에 대해서 좋아하는 게 뭐야? 라고 물어봤을 때 난 이 제품 때문에 좋아하게 됐고 라고 말을 할 수도 있고, 모든 인터뷰가 똑같을 수는 없으니까 뭐 다음 인터뷰에서 물어볼 수도 있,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제품 하나를 꼽아서 정리를 하세요. 내가 이게 왜 좋았는지, 여기에 뭐가 들어있었는지, 뭐 뭐가 들어있었는지까지는 굳이 자세하게는 몰라도 되지만 그래도 한 가지라도 더 말하면 좋으니까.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내 피부가 어떻게 됐는지 막 이런 거를 정리해서 내가 좋아하는 제품 한 가지. 그리고 그 제품에 대해서 설명은 아는데 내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하면 리뷰를 보시는 겁니다. 저는 리뷰를 진짜 많이 봤어요. 저는 전날에 카페에 갔어요. 그 다음에 다 정리를 했어요. 한 가지도 괜찮지만 두 가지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혹시 모르니까 다른 제품들로 뭐 얼굴 제품 하나, 바디 제품 하나 이렇게 해도 되고. 저는 그래서 어, bath bomb 하나, 마스크팩 하나 이렇게 정해가지고 정리를 했었거든요. 저는 슈렉팩을 원래도 쓰고 있었고 한국에선 유-, 워낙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걸로 정해서 내가 이것 때문에 처음에 러쉬를 알게 됐고 뭐 이걸 하면은 되게 화장이 다음날에 잘 먹더라. 내 블랙헤드도 되게 작아지고 이런, 이렇더라. 이런 걸 얘기하는데 한국말로는 쉽게 할 수 있어요. 영어로 해야 되잖아요. 물론 영어가 잘 되시는 분들은 걱정이 없으시겠다만 저는 그거에 대한 되게 걱정이 많았기 때문에 리뷰를 되게 많이 봤어요. 리뷰를 보고 아, 이 사람은 이게 좋았구나. 이걸 내가 써먹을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어, 이 사람도 이게 좋았네? 내가 한국말로 생각났던 게 영어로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걸 쓸 수 있는 거죠. 그걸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걸 정리를 했어요. 러쉬하면 그 bath bomb이 유명하잖아요. bath bomb에 대해서도 한 두 가지 정도는 알고 가자. 성분은 몰라도 돼요. 성분은 어차피 거기 써있고 성분을 알기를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대충 이걸 빠뜨렸을 때 어떤 색깔로 나오나 이런 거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은 다 나오거든요. 그 동영상이 있어요. 그럼 그거 보고 어 이거 색깔 되게 예쁘다. 그럼 이거 이름 알아놓고 그 정도? 뭐 이름이랑 어떻게 되는지 이 정도 알아놓고 그럼 되고, 그다음 마사지 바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모든 게 다 똑같이 나올 순 없어요. 그래도 겹칠 수 있어요. 마사지 바도 어떻게 쓰는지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전 그때 갔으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그래서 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어요. 두 번째는 러쉬 기업에 대해서 알고 가자예요. 러쉬 제품에 대해서 알았으니까 기업에 대해도 알아야겠죠? 뭐 이 순서가 바뀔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기업에 대해서도 알아야 돼요. 이 기업이 어, 어떤 기업인지, 러쉬가 뭐를 이렇게 내세우고 있는지, 어떤 캠페인들을 하고 있는지 정도 이걸 알아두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러쉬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말할 수도 있고, 뭐 데모를 할 때 그냥 몇 개 첨부해서 말할 수도 있고, 이거는 어디를 가도 인터뷰하기 전에 거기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알고 가잖아요. 그것도 공부를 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 세 번째, 데모입니다. 러쉬는 되게 데모를 좋아해요. 러쉬 매장에 들어가면 bath bomb도 다 보여주고 버블 바도 보여주고 그냥 새 제품 가지고 와서 다 보여주거든요. 뭐 핸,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도 손에 다 해주고 얼굴 원하는 얼굴에도 해봐주고 헤어도 그렇고 헤어도 되게 해주는 경우 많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냐, 가서 데모를 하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자. 팔까지 많이 많이 그냥 하세요. 제품에 대해서 잘 몰라도 어떻게 하는 방법인지는 다 그 액티비티 전에 다 설명을 해줘요. 다 보여주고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그거 보고 그냥 똑같이만 하시면 돼요. 네 번째는 즐기세요.
인터뷰를 즐기세요 라고 말하는 게 좀 웃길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거는 이 인터뷰는 다른 데랑은 좀 다르잖아요. 내가 막 얘기도 많이 하고 활동도 많이 하고 하니까. 그리고 보통 후기를 봐도 사람들이 인터뷰를 하고 되게 즐거웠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뭐 즐겁게 잘 했어요. 물론 막 되게 가, 가슴 졸이고 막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말하지? 막 이런 순간들도 있었지만 최대한 즐겁게 하려고 노력을 했고, 제가 막 즐겁게 안 하면 어차피 이 시간을 데, 내가 일을 하기 위해서 있는 건데 이왕 하는 거 즐겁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면서 계속 속으로도 즐겁게 하자, 웃자 하면서 웃으면서 즐겼어요. 여러분도 즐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그 인터뷰 하기 전에 되게 많이 찾아봤었거든요. 그, 그래서 인터뷰를 붙으면은 꼭 이걸 공유를 하고 싶었어요. 그러면은 앞으로 영국 어홀 오실 분들도 있고 러쉬에서 일하고 싶은 분들도 있으, 있으실 거고, 러쉬가 아니더라도 뭐 딴 데서 하고 싶어도 아, 이 기업은 뭐 이렇게 인터뷰 했구나 알 수도 있고 하니까 저는 꼭 이 영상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댓글 답글 하-, 해드릴게요. 아니면 뭐 다음에 트라이얼 한 거? 트라이얼 한 얘기도 짧게 하면서 그때 댓글에 대한 거를 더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궁금, 궁금한 거는 많이 물어보셔도 되시고요. 이 영상 봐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전 다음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